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풋살화를 들고 왔는데 아디다스 거이고 여기 X 스피드포탈 메시 거입니다. 자, 이거 풋살화인데 이거 전세계 최초 리뷰입니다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! 이거. 여기 오른쪽, 여기 왼쪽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자, 이렇게 주황색이고 이거 아디다스 풋살화입니다. 여기 인사이드 부분에는 검은색으로 글씨들이 써있는 것 같고요. 약간 낙엽 흘리는 것도 있고, 여기 이어 종이를 빼보겠습니다. 여기 묶을 수 있고, 묶을 수 있는 끈이 나오고, 반대쪽도 빼보면 여기 아디다스 마크가 있습니다. 여기 이 한쪽은 달라요. 이렇게 요거는 낙엽이 있고 얘는 낙엽이 없는 대신 아디다스 마크가 있어요. 자, 한번 신어볼게요. 신기 전에 오른쪽에는 여기 메시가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리고 반대쪽에는 왼쪽 신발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제 신어볼게요. 자, 이렇게 신어봤어요. 예쁘죠? 이렇게 여기까지 글씨가 있고 주황색과 검은색이 이렇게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. 자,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다음 영상에 봐요.